이 소주! 아이고 이거. <laughs> 안녕하십니까. 어제보다 아름다운 오늘을 만드는 남자, 저는 디베어랩의 이쭈미 이쭈미 이쭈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 아주 신박하고 재밌고 화끈하고 따뜻한 커피 <laughs> 만들어 볼 겁니다. 앞에 있는 재료만 봐도 느낌 싹 오실 거예요. 참이슬, <laughs> 집에서 먹다 남은 참이슬, 그리고 홍차브루커피, 시나몬 헤이즈, 헤이즐넛 시럽, 생크림. 요 재료 보고 아, 저 메뉴다 라고 아시는 분들은 커피 고수예요. 오늘은요, 아이리쉬 커피 만들어 볼 겁니다. 아이리쉬 커피는요, 아일랜드에서 온 커피거든요. 이 차 세계대전 중에 어, 아일랜드에 있는 한 카페에서 개발했다고 해서 아이리쉬 커피. 원래는 위스키로 만드는 커피인데 저는 오늘 이 소주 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가 막히게 맛있거든요. 따라 보시죠. 일단 생크림을 좀 쳐주셔야 되거든요. 저 뿌까뿌까 거품기에다가 생크림을 칠 겁니다. 생크림은요, 어, 시중에 가당이 있고 무가당이 있는데요. 무가당으로 사셔서 어, 시럽을 넣고 어, 특색 있는 생크림으로 만드실 수도 있거든요. 저 헤이즐넛 시럽을 조금 살짝 여기다가 부어놓고, 어, 많이 부었어. 많이 부으면 달달하니까. 요거 좀 시간 걸려요. 어. 집에서 하실 때 가급적 요 뿌까뿌까 거품기 말고요, 뭐 찰찰이 있죠? 그 거품기 있으면 그거로 하셔도 되는데, 저는 오늘 방송을 위해서 일단 뿌까뿌까 거품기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근육 생길 것 같아. 어, 오케이. 자, 요 정도 딱 쳤으면, 자, 뿌까뿌까 거품이 완성이 됐습니다. 요거 딱 준비해 주시고요. 헤이즐넛 시럽, 전 바닐라 시럽 대신에 헤이즐넛 시럽을 가져온 게요, 헤이즐넛이 향이 향긋한 헤이즐넛 향이 나거든요. 요걸 이제 살짝 요만큼 부어주세요. 자, 헤이즐넛 시럽 부었고, 그 다음에 홍차브루커피 시나몬 헤이즈. 요게 제가 시나몬을 블렌딩해서 만든 홍차브루커피거든요. 아이리쉬 커피에 기가 막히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가져와 봤어요. 오십 밀리리터 정도 부어 놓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소주! 아이고 이거 <laughs> 난이가 안 되나봐. <laughs> 아무튼 자, 소주 까고, 소주를요 한 잔 정도만, 많이 드시고 싶으면 많이 들어도 되는데 소주 한 잔. 자, 와. 그리고 따뜻한 물을 붓습니다.
자, 아까 만들어 놓은 이 거품, 숟가락을 좀 이용해 주세요. 숟가락을 붓고 위에다가 이렇게 헤이즐넛 시럽하고 섞었더니 생크림이 약간 노랗게 만들어졌네요. 자, 이렇게 보면요, 층이 딱 져 있죠? 그리고 위에는 예, 헤이즐넛 시럽을 섞은 생크림이 꾸덕꾸덕하게 올라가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밑에는 홍차브루커피하고 소주하고 어우러진 약간 이렇게 뭔가 그, 어, 사케를 데워 먹는 듯한 느낌? 이런 걸 즐기실 수 있다니까요. 비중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층이 집니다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오! 쌉쌀한 커피, 그 살짝 올라오는 이 살짝 올라오는 알코올 향, 요게 바로 코리안 아이리쉬 커피예요. 약간 나른나릇해지는 느낌을 받으시고 싶을 때 홍차브루 아이리쉬 커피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안녕!